꼬하! 여러분, 오랜만에 메이크업을 들고 왔어요. 날씨도 선선하고 벌써 가을이 왔습니다. 아, 시간 너무 빠르지 않나요? 요즘 많이 사용하는 제품들로 메이크업 한번 해볼게요. 먼저 선크림부터 발라줄게요. 확실히 계절이 바뀌면서 속건조가 확 오더라고요. 그래서 바를 때 촉촉하고 바른 후에는 좀 산뜻한 타입의 선크림을 발라줬어요. 그 다음에 프라이머로 넓어진 모공들을 채워줄게요. 모공을 말끔히 채워준 다음에 컨실러로 잡티를 가려줄 건데요. 저는 이때 두 가지를 사용했어요. 홍조가 많은 저에게 필수템인데요. 그린 베이스 컬러로 붉은 곳과 트러블을 가려주고요. 화사하고 얇은 타입의 컨실러로는 눈가와 칙칙한 부위를 가려주었어요. 사실 get ready처럼 얘기하면서 찍고 싶었는데 너무 오랜만에 메이크업을 찍다 보니까 말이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후시 녹음을 하게 되었네요. 이제 쿠션으로 피부를 고르게 만들어줄게요. 정말 피부 타입을 크게 받지 않는 쿠션이라 쿠션 중에 가장 오래 사용하는 것 같아요. 피부톤도 적당히 예쁘고 너무 유분이 있거나 매트하지 않은 중간 타입의 느낌입니다. 파우더로 유분이 많이 생기는 코와 이마, 나비존 위주로 잡아주고 파우더는 정말 스치듯 가볍게 해줄게요. 눈썹 그려줍니다. 눈썹은 브로우로 먼저 빈 부분과 눈썹 꼬리만 더 그려줄게요. 그 다음에 모발 컬러와 비슷하거나 아니면 조금 더 밝은 톤의 브로우 마스카라로 쓱쓱 말끔하게 만들어줍니다. 어릴 때는 눈썹보다는 색조가 더 중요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했는데요. 지금은 눈썹의 중요성을 많이 깨달았어요. 특히 브로우 마스카라가 아주 좋더라고요. 이제 드디어 색조 아이 메이크업 들어갈게요. 이 데이지크 팔레트는 예전에 색감이 데일리로 너무 좋아 보여서 구매했는데요. 역시나 색감이나 질이 괜찮아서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먼저 가운데 컬러로 눈두덩이 전체에 깔아줄게요. 삼각존에도 슥슥 연결해주면 깊고 그윽한 눈이 된답니다. 가을이라 너무 맑거나 밝은 톤의 스킨색 베이스보다는 살짝 밀크 브라운 같은 컬러가 분위기 있어 보이더라고요. 조금 더 진한 우유탄 진한 브라운 컬러를 눈꼬리와 삼각존에 깔아줄게요. 두 가지만 발라도 벌써 깔끔하지 않나요? 샴페인 컬러의 글리터로 애교살 부위에 깔아줄게요. 요런 펄들은 브러쉬보다는 손으로 문질러야 빛이 예쁘게 나더라고요. 진한 고동색 컬러로 아이라이너 대신에 라인을 그려줄 건데요. 진한 섀도우로 라인을 그리면 지울 때도 편하고 부담스럽지가 않은 그윽한 눈을 만들 수가 있어요. 눈두덩이 위에는 굵직한 글리터로 깔아줄게요. 섀도우 팔레트 안에 있는 글리터들은 보기에는 굵직해 보여도 막상 바르면 부담스럽지 않은 게 특징인 것 같아요. 확실히 강한 건 개별로 만들어진 그런 글리터인 것 같아요. 그 다음 뷰러 후에 마스카라 발라줄게요. 아이라이너를 사용하지 않았으니까 마스카라를 풍성하게 발라주고 블랙 컬러로 선명함을 더해줄게요. 헤이즐 컬러의 렌즈로 마무리하면 아이 메이크업은 완성입니다.
이제 블러셔 들어갈게요. 먼저 은은하게 화사함을 더해주는 바이올렛 컬러의 블러셔로 한 겹 깔아줄게요. 약간 앞볼까지 전체적으로 발라도 강하지 않고 되게 화사해요. 코랄 컬러의 블러셔를 위에 깔아줄게요. 이 제품은 아주 오래전에 구매해서 간간히 잘 사용하는 제품이에요. 딱 예쁜 코랄 느낌? 다만 발색이 잘 돼서 조절을 잘 해주셔야 돼요. 코랄 느낌이라 경쾌한 느낌을 더해주는 것 같아요. 립 들어가기 전에 쉐딩 먼저 해줄게요. 갸름갸름하게 부어있는 얼굴들을 다 쳐내주고 피카소 꼴레지온느 이백이십사 번 브러쉬로 콧대를 만들어줍니다. 정말 레알 리얼 이 영상에서 제가 매번 사용하는 것 같아요, 이 브러쉬. 화사한 하이라이터로 조금 더 살릴 부분을 살려줍니다. 요철이 많은 부분은 하이라이터를 피해주세요. 오히려 요철 부각이 되게 심해지거든요. 최종 보스 립 발라줄게요. 고민 고민하다가 가을이니까 뭐 브릭, 좀 엠엘비비 컬러 이런 느낌으로 발라주었어요. 매트 타입의 립스틱으로 베이스를 깔아줍니다. 이것만 발라도 괜찮죠. 하지만 안쪽에 포도주 같은 레드 퍼플 느낌의 촉촉한 틴트로 마무리해줄게요. 되게 오묘오묘하면서도 사진에도 너무너무 잘 받더라고요. 음, 이렇게 가을 데일리 메이크업은 완성입니다. 이제 가디건과 자켓의 계절이 왔네요. 그럼 구월도 마무리 잘 하시고 또 다른 즐거움으로 만나요. 안녕!